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고 싶어 하는데 돈 벌고 싶으시죠?
네.
예, 돈을 벌려면 돈을 쓰는 사람이 누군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돈을 쓰는 사람을 딱 한 단어로 얘기해라. 그러면은 그걸 알게 되면은 이게 전반적으로 큰 트렌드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10년, 20년 전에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 하나, 돈 벌기 위해서 저는 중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0년, 20년 전에 많은 사람들이 중국으로 갔고 중국에 관심을 가졌고 중국어를 배웠고 중국으로 유학을 갔죠. 개인이든 자영업자든 기업이든 중국이 중요했습니다. 물론 지금도 중국이 중요하지만 그때와 다르죠. 그러면 현재는요. 현재는 딱 한 단어만 얘기를 하면 여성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럼 미래는요? 10년, 20년 후에는 시니어다. 과거는 중국, 현재는 여성, 미래는 시니어다. 이렇게 빅 트렌드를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물론 이건 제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왜 여성이냐? 왜 여성이냐? 여성이 결정하기 때문이다. 무엇을요? 구매 결정을 한다는 얘기죠. 여자 마음대로 쓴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자가 소문 낸다는 얘기입니다. 일반적으로 모든 구매 의사 결정의 80%를 여성이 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요, 내가 구입한 제품이나 서비스를 대화의 상대로 삼을 때 남자와 여자 중에서 누가 더 많이 삼을까요?
여자요.
여자요. 몇 배나요?
한 3배 정도요.
3배 정도. 네, 6.3배입니다. 남자보다 여자가 무려 6.3배 더 많이 자신이 구입한 제품이나 그리고 자신이 경험한 서비스에 대해서 대화를 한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여자가 결정한다, 여자가 소문낸다는 말이 맞는 얘기죠. 톰 피터스라는 세계적인 경영사상가가 있습니다. 이 톰 피터스는요, 사실은 돈 벌기 위해서 알아야 될 한 단어가 있다면 뭘까? 이런 질문을 던져놓고 중국이라고 했는데요. 바로 시정했습니다. 중국이 아니라 여성이라고. 그리고 그가 연구한 바에 따르면, 톰 피터스 주장에 따르면은요, 여자가 결정하는 비율, 구매를 결정하는 비율에 대해서 모든 소비재 제품의 무려 83%를 여자가 결정한다.
네.
그렇다면 집은 어떨까요? 집 살 때.
그것도 여자가요.
네, 그거, 네네. 새 집을 사는데 무려 91%를 여자가 결정한다.
네.
여기 들어갈 가구는 누가 결정할까요?
여자가요.
여자죠. 94%가 여자가 결정한다. 휴가 갈 때 휴가 상품 누가 결정할까요?
여자.
주로 여자, 92%가 여자가 결정한다. 자, 병원 의료 서비스는요?
여자.
여자가 80%를 여자가 결정한다고 합니다. 은행 그래요. 은행 계좌 틀 때, 예, 89%를 여자가 결정한다고 합니다. 자동차 살 때는 어떨까요? 자동차.
원래 자동차는 주로 남성이 결정하는 걸로 알려져 있었죠. 많이 그랬죠. 그런데 톰 피터스에 의하면은 자동차는 60% 정도는 60% 정도를 여자가 결정하는데 나머지 30%도 여자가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기 때문에 사실은 자동차조차도 90% 여자 맘이다. 즉 여자가 결정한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이 톰 피터스의 주장이 지금부터 15년 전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더 달라졌죠. 지금은 여자의 결정권이 그때보다 훨씬 더 커졌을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케팅 컨설팅 회사를 설립해서 잘 운영을 하고 있는 메리 로우 퀼란은요, 여자가 당신에게 말해주지 않는 절반의 진실이라는 책에서 이런 주장을 합니다. 여자가 무엇을 원하는지 진짜 알 수 있다면 대박 날 수 있다. 이건 기업만 그런 게 아니고 자영업자도 그리고 개인도 직장인도 모두 포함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여자에 대해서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퀼란에 따르면 여자는 말과 행동이 다르다고 합니다. 여자는 말을 할 때요, 상대의 생각과 내 생각을 조율해가면서 말을 하기 때문에 여자가 하는 말의 절반만 진실이라는 얘기죠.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여자의 no는 진짜 no가 아닐 수 있고 여자의 yes는 진짜 yes가 아닐 수 있습니다.
동의합니다.
그러신가요?
네.
부부가 백화점에서 여자가 관심을 가지는 물건에 대해서 남자가 눈치채죠. 그리고 이렇게 물어요. 여보, 아니면 자기야, 그거 살 거야? 그거 살래? 그럼 여자는 아니, 그냥 봤어. No 합니다. 거의 대부분의 남자는 이 말을 100% 믿고 그럼 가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데 여자의 마음속에는 또 다른 생각이 있을 수 있어요. 아니라고 해놓고 그 마음속에는 글쎄 좀 생각 좀 해봐야 되겠는데 당신 생각은 어때? 당신이 좋다면 사고 싶은데 아마 이런 생각이 깔려 있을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런데 남자는 이걸 모르고 그냥 사실로만 받아들인다는 얘기죠. 그래서 저는 앞으로 여자를 연구하는 기업이 성공한다. 여자를 연구하는 비즈니스가 성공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개인도 기업도 모두가 그렇다고 감히 여러분한테 말씀을 드리면서 여자에 대한 연구를 더 해야 된다는 말씀을 한번 드려봅니다. 옛날에 우리가 중국을 알기 위해서 중국을 공부했듯이 여성을 공부해야 된다. 중국을 알기 위해서 중국어를 공부했듯이 여성의 언어를 공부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여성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에 얼마나 이해하겠습니까? 저도 대부분 모르는데요. 그래서 우선 세 가지 정도만 여성의 특성, 여성을 이해하는데 핵심이 될 만한 키워드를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첫 번째, 여성은 관계의 중심입니다. 두 번째, 여성은요, 참여 중심입니다.
세 번째, 여성은 남자보다 일반적으로 관심을 받고 싶어 합니다. 자, 관계를 맺고 싶어 하고 참여하고 싶어 하고 관심을 받고 싶어 한다. 이 핵심 포인트를 알고 점점 점점 여성 이해의 폭을 넓혀가면은 아마 여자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관계 중심이다. 남자와 여자를 비교해 본다면은요, 남자는 일반적으로 지위 그리고 독립의 언어를 씁니다. 그래서 대화를 할 때 남자들은 정보를 교환하고 정보를 얻게 되고 지위를 다지면서 독립성을 표현하는 대화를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나 중심으로 대화를 하죠. 자기 주장을 많이 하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여자는 교제를 위해서 상호작용을 하면서 정서적인 교환, 그러니까 감정 교환을 합니다. 남자가 일반적으로 사실 교환, 정보 교환을 한다면 여자는 감정 교환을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관계 중심으로 여자들의 관심이 쏠려 있기 때문에 여자와는 관계를 맺는 데 관심을 가져야 된다. 두 번째는 참여입니다. 제가 강의를, 특히 대중 강의를 해보면은요, 여자가 많은 곳, 또 여자만 계신 곳들 가면은요, 엄청난 열기를 저 몸으로 제가 스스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 많은 걸 저 참 좋아하거든요. 왜냐하면 그 여성분들은 강의를 와서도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끄덕끄덕 하면서 대답도 잘해주고 웃어주고 별것 아닌 건데도 공감을 해주거든요. 참여를 한다. 예. 그러니까 여자들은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 강의에 참여하거든요. 이 말을 달리 표현하면 여자들은 브랜드를 사는 게 아니라 브랜드에 동참하거든요. 그러니까 여자와 브랜드는 나와 너가 아니라 우리입니다. 우리. 남자들은 일반적으로 단위가 개인적 단위 나거든요. 나와 브랜드인데 여자들은 집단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브랜드에 대해서 우리 의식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세 번째가 관심을 받고 싶어 한다. 남자는 관심을 갖는데 여자는 관심을 받고 싶어 한다는 얘기죠. 병원에 누워 계시는 사람들이 좋아지는 징조를 옛날에 이렇게 표현한 전문가가 있었습니다. 남자는 조금 좋아지면 신문을 본다. 뭐 요즘은 스마트폰을 보겠죠. 그 말은 세상에 관심을 갖고 있다는 얘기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간지를 지금 알고 싶다는 얘기죠. 그런데 여자는 거울을 본다. 이 말은 자신에게 관심 가져주기를 바란다는 얘기죠. 자, 여자의 기본적인 특징, 관계 중심이다. 참여 중심이다. 관심 중심이다. 이 세 개를 중심으로 해서 점점 점점 여자의 폭을 이해해 간다면은 아마 훨씬 더 비즈니스도 돈도 더 잘 벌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가정도 더 행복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려운 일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이미 타계하신 분이지만은 스티븐 호킹이라는 천재 물리학자 아시죠? 그분도 물리의 세계는 이해했지만 아직 여자의 마음은 모르겠다라고 말씀하신 적이 있거든요. 그만큼 여자의 마음은 우리가 공부를 해도 알기 어려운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돈이 보이기 때문입니다. 여자의 마음을 여자를 잘 이해하고 잘 읽어서 그에 맞춰서 돈도 많이 벌고 행복한 인생 만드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